한국사 수강생 친구들 안녕. <laughs> 우리 어, 원래는 선생님이 영상을 따로 찍을 생각이 없었어. 여러분들한테 잘 외울 수 있도록 뭐 이제 손글씨 노트나 아니면은 어떻게 외우는지 요령 정도만 알려주려고 했었는데 어, 오늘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 <laughs> 내일 시험 때문에, 내일 테스트 때문에 걱정 되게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다시 한번 조선의 중앙통치제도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잘 외울 수 있게 이 영상 한 번만으로도 내일 테스트에서 좋은 성과 거둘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세요. 자, 조선의 중앙통치기구. 조선은 있잖아. 어, 왕, 왕도 정치를 추구했었다 그랬었지. 그러다 보니까 왕한테 권력이 너무 치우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 권력을 분배하려고 하는, 왕의 권력을 견제하려고 하는 기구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놓으면은 좋습니다. 아시겠지요? 자, 여기 이렇게 왕이 있어요. 왕이 있으면은 왕 옆에 국정을 총괄하는 최고의 권력기구가 있다 그랬었는데 삼정승으로 이루어져 있었었다. 어, 여기 어디예요? 맞아요. 바로 의정부가 되겠습니다. 자, 의정부에서 왕명이 어떻게 되는 거야? 거쳐가면은 바로 집행하는 부서였었던 육조에 바로 닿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왕의 권력이 너무너무 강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의정부는 뭐 하는 기구다? 우리가 테스트지에도 이렇게 쓰면 돼요. 국정 총괄기구라고 써주면 되고, 선생님이 이 밑에 영의정, 그리고 우의정, 좌의정 반대로 썼네요. 어, 어쨌든 이렇게는 써줄 거예요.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은 써줄 거야. 삼정승, 이들을 삼정승이라고 했었다. 자, 그리고 의정부 옆에 이제 왕명이 집행하는 집행부서에까지 간다 그랬었는데 그 부서가 뭐라 그랬었죠? 맞아요. 육조가 되겠습니다. 육조. 자, 육조 이름 외우는 것 때문에 너무 미쳐버리겠다고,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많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루 안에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안 외우면은 어차피 여러분들 고려사에서 너무 힘들어져. 고려사도 똑같이 나오거든. 그리고 이 학년 친구들한테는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삼 학년 올라가가지고 이제 당나라 통치제도 얘기했을 때는 어차피 또 반복돼서 나오는 것들이야. 그래서 이번에 우리 방학을 통해가지고 꼭 외워봅시다. 이 육조는요, 이호, 예, 병, 형공 이렇게 외우면은 너무 쉬운데? 어, 못 외울 이유가 없는데 이호, 예병, 형공 뒤에는 이제 조가 마찬가지로 붙게 되죠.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해가지고 총 여섯 개의 부서가 있었다. 자, 여기, 여기 이호, 예병, 형공에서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자, 일단은 이조, 이조는 관리의 인사를 담당해요. 관리의 인사, 인사하는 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게 아니라 그랬었죠. 그러면 이 인사제도, 이 인사과인 이조는 뭐예요? 그렇지, 관리를 등용하고 채용하는 기구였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특히 이 관리를 직접적으로 선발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리가 이조, 전랑의 자리였었어. 이 육조 중에서 가장 높은 직위가 판서거든요. 판서. 판서 이제 이후에 뭐 참판도 있고 전랑도 있고 한데, 특히나 이제 관리를 직접적으로 등용하고 채용하는 그런 이제 직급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조 전랑이라 그랬었다. 호조는요, 나라의 재정, 돈을 담당합니다. 회계 등 나라의 돈, 세금을 담당하는 게 호조고요. 그리고 예조. 예조는 뭐야? 예의를 갖추다. 예의를 갖추다. 누구한테 예의를 갖춰요? 우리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 예의를 갖추다라고 하면 많은 친구들이 왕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왕한테 예의를 갖추는 거는요, 여러분들 당연한 거야. 누가 왕한테 함부로 어? 예의 없게 굴 수 있겠어? 우리 왕한테 야 성계야, 야 방원아 이럴 수 있어요? 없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의를 갖추는 건 왕이 아니야. 왕한테 예의를 갖추는 건 당연한 거야. 그럼 누굴까요? 그렇지, 다른 나라 사신이야. 다른 나라 사신이 우리나라에 오는 것은 다른 나라의 왕 대신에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의를 갖춰야겠죠. 그러면 다른 나라와 뭘 하는 거야? 외교 활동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외교라고 적어보고, 자, 그리고 병조, 병사, 병사. 그러면은 군대와 관련되어 있다. 군사. 자, 그리고 형조. 형조는 뭐 형법 제이십일 조 정당방위에 의거하여 무죄를 판결한다. 땅땅땅. 그러면은 뭐야? 형량, 형벌. 그러면 나라의 사법기구다 라는 거. 자, 그리고 공조가 무엇이냐? 어, 공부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공조는 이 조선시대 때는 뭐 콘크리트나 이런 것들로 뭐 포크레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레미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건축을 할 때는 대부분의 건축, 건축물을 어떻게 건축했겠어요? 맞아요. 목조 건축물로 건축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조에서 했었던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야. 나라의 토목, 나무를 베고 건축을 하는 일인 거야.
응? 한마디로 공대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 어떨까? 공대, 토목과 건축을 담당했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못 외우는 것 중에 하나가 호조죠. 호조는 선생님이 일부러 마지막에 설명을 하려고 놔뒀었는데, 호조는요, 여러분들 호주머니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서 천 원짜리를 줬어요. 이렇게. 아, 요즘 천 원이 파란색이 아니구나. 아, 요즘 빨간색이 아니구나. 파란색이구나. 그러면은 빨간색. 뭐 옛날 지폐, 뭐 이렇게, 이렇게 용돈을 줬어. 그러면 용돈을 어디에다 넣겠어? 그치, 바로 여기에다 넣죠. 호주머니에다가 넣죠. 그래서 호호호호 웃음이 절로 나오네 해가지고 호조. 이렇게 알라면 어떨까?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돈을 담당하는 기관, 기관이었었다. 재정을 담당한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밑에 있는, 왕 밑에 있는 기구들을 한번 쭈루룩 가볼 건데요. 어, 요렇게 이해를 해보면은 좀 더 빨라요. 자, 왕과 가까이 있으면서 왕의 권력에 도움이 되는, 한마디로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에 도움이 되는 기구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왕의 권력을 견제하는 기구가 세 개가 있어. 자, 왕과 가까이 있어. 제일 가까이 있어. 그래요. 왕과 제일 가까이 있, 있으면서 왕의 말씀을 듣고, 원래 가까이 있어야 더 잘 들려요. 듣고 왕명을 출납하는 기구. 왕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왕의 이야기를 듣는 기구. 오늘날로 치면 뭐 하는 기구야? 비서죠. 자, 그래서 왕실 비서기구라고도 할 수 있는 요 기구는 바로 이을 승자를 써가지고 승정원입니다. 승정원은 어, 권력, 이게 왕의 권력을 강하게 해주는 권력기구 중에 하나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이을 승자, 요 승정원 할 때 이 승자가 사실상 어, 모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왕을 어떻게 하는 거야? 존경하고 모시다. 어, 위로 올린다. 그런 의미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승정원은 하는 업무가 뭐라고? 왕명을 출납하고 왕과 가까이 있는 오늘날의 왕의 비서기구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요 밑에는요, 뭐가 있었을까? 맞아, 의금부라는 기구가 있었어. 음, 금많은 부관참시에 처한다. 어, 부관참시라고 하면은 죽은 사람의 무덤을 파내가지고 목을 자르게 하는 정말 끔찍한 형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부관참시라는 형벌을 내렸을까? 바로 나라에 큰 죄를 지었기 때문이지. 그러면 나라의 큰 중죄, 주, 정말 막 엄청 강력한 어, 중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처벌하는 기구가 바로 의금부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얘들아. 나라에 큰 중죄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그렇지, 왕한테 역모를 꾀한다던가, 아니면 뭐 왕을 시해하려고 하고 뭐 권력을 찬탈하려고 이런 진짜 큰 죄를 진 사람들을 처벌하는 기구야. 그러니까 왕이 큰 나라의 큰 범죄를 저지른 중범죄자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처벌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왕의 권력을 뒷받침해주고 더 도와주는 기구 아니겠어? 그러면 의금부는 특별사법기구로, 특별사법기구로 왕의 권력을 뒷받침해주는 기구이다. 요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세 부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너무 왕권의 권력이 집중되지 않도록 견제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삼사, 오늘날의 언론기구라고도 볼 수가 있어. 권력이 너무 왕한테 치우치지 않도록. 이 권력이라는 거는 정말 나누고 싶지 않은 것이거든. 사실 나눈다는 게 되게 불편한 일이잖아. 내가 권력을 더 많이 차지하고 싶지, 나의 권력을 나눠주고 싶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이 왕의 권한만 강해지다 보면은 왕도 정치가 아니라 패도 정치로 가버릴 수도 있으니, 그래서 이 왕권을 어느 정도 견제하는 삼사라는 기구가 굉장히 중요했고, 성종 때 특히나 훈구 세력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사림 세력들이 사림 세력들이 이 삼사 위주로 등용이 되기도 했었다 해서 사헌부, 사간원, 그리고 홍문관 세 개의 기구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선생님, 사헌부, 사간원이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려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이야기를 할게. 사헌부는 오늘날의 검찰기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검찰, 뉴스에서 보이는 검찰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떤 초등학생 친구가 인상적으로 했던, 했었던 답변이 하나 있어. 검찰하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 이랬는데 박스를 들고 다녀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검찰이 뭐 하는 거야? 그치. 비리나 아니면은 뭔가 잘못, 어, 여기 조금 뭔가 수상, 수상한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 감찰하는 기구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사헌부도 마찬가지로 감찰기구였어. 관리의 비리를 감찰, 감찰하는 기구였었다. 그래서 관리의 비리를 감찰하는 감찰기구다. 아니면 그냥 감찰기구다. 이렇게만 써도 선생님이 정답 처리 오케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간원. 사간원은 이 사간, 간자가 씹을 간이거든. 근데 그냥 이렇게 씹는 게 아니라 왕한테 직언을 하는 기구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야, 사간이 거꾸로 뒤집어지면 뭐라 그랬어? 간사라 그랬지. 우리 왕이, 우리 전하께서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해봐. 야, 나 차은우 닮지 않았냐? 막 이런다고 생각해봐. 우리 왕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전하 전혀 닮지 않았사옵니다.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네, 맞습니다. 전하 차은우보다 잘생겼습니다. 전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얼마나 간사한 행동이야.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우리가 간사하다라고 하잖아. 근데 얼마나 간사한 거냐고 그거. 그래서 간사한 거랑 백팔십 도 다른 거야. 왕한테 직언을 해가지고 뭐 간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 직접적으로 아, 이건 안 됩니다. 요거는 잘못되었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왕한테 직언을 하는 기구였다. 그래서 왕에게 직언을 하는 기구. 자, 홍문관은요. 홍문관은 여러분들 홍문관이 제이의 뭐라 그랬었지? 그렇지, 제이의 집현전이라 그랬어. 이 집현전이 언제 없어지는데? 세종의 아들이었었던 둘째 아들 수양대군이 이제 어린 자신의 조카였었던 단종을 죽이고 단종을 죽이고 왕위를 찬탈하면서 계유정난이 일어났었다 그랬죠? 왕위를 찬탈하면서 세조가 이제 자기한테 계속 어떻게 전하를 죽이고 실권을 장악하실 수가 있습니까? 막 이러는 집현전 학자들을 다 그냥 분산시키기 위해서 집현전과 경연을 폐지시켜버린다 그랬어. 그리고 나서 세조 다음에 대정, 대세, 문단세, 예성이잖아요. 그쵸? 세조는 일곱 번째 임금이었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임금이 되는 우리 성종께서 어, 우리 세종대왕님 저희 롤모델처럼 생각했었다 그랬죠? 그래서 어, 우리 세종대왕님이 집현전에서 정말 여러 가지 업적을 이루셨는데 집현전은 정말 필요한 기구인 것 같아. 그래서 집현전이 꼭 필요해 라고 생각했었던 나머지 이 집현전을 제이의 이름으로 홍문관이라는 기구로 이제 다시 한번 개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홍문관에서는 뭐하냐? 왕에게 정책 자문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왕이 야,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맞을까? 야, 이거 맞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면은 어, 전하 그렇게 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예로부터 뭐 저저저저 이렇게 쭉쭉쭉쭉 이제 정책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왕의 경연을 담당하기도 한다. 경연이 뭐라 그랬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왕을 세 번씩 두 시간씩 공부시키는 제도가 바로 경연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밑으로도 세 가지의 부서가 더 있는데 이거는 왕의 권력과는 크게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춘추관이에요. 춘추관은 뭐 하는 기구야? 우리 서울대학교에 가면은 교, 이 도서관에 춘추관이라는 이름으로 있단 말이야. 역사서를 편찬하고 보관하는 일종의 도서관 같은 기구예요. 자, 춘추관 역사서를 편찬하고 그리고 보관하는 기구다. 어, 살짝 버벅거렸네요. 보관하는 기구다. 자, 그리고 춘추관 밑에는 이제 조선 최고의 교육기관이었거든요. 성균관이 있습니다. 이 성균관에서는 무엇을 했냐? 고등교육기관이야. 성균관 대학교잖아요, 선생님. 아니, 이 대학교는 있잖아. 우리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강점기 시기 때 만들어져요. 저 경성제국대학이 우리나라 최초의 대학교였었거든. 근데 성균관은 이제 우리가 대학교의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조선 전기, 조선시대 때는 이 성균관은 고등교육기관이었었어. 그리고 아무나 입학할 수 있었다. 고등교육기관이라고 아무나 입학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오산입니다. 천만의 말씀이죠. 생원 진사과에는 합격을 해가지고 소과에 합격을 해야지만 이 성균관에 입학할 수 있는 권력을, 어, 권한을 얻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국립 최고의 교육기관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조선의 수도는 어디라고? 한양이라고. 그래서 한성부, 한양에 있는 성을 우리가 한성이라고 하잖아요. 자, 한성부는 뭐 하는 곳이겠어? 그렇지. 수도 근처에 있는 치안과 그리고 언제 공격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어, 방비하기 위한 기구였었다. 그래서 한양의 치안을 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숙, 이제 시험에 나오는 라인은 여기가 끝이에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십오 분 만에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외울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뭐 지방제도를 외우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뭐 지방제도도 같이 시험 볼까? 그러면 자, 지방제도는 어렵지 않아요. 조선은 부목, 군현, 전국이 팔 도로 나누어져 있으며 이 팔 도에 보내지는 사람 누구예요? 관찰사죠, 관찰사. 자, 여기 옆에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조금 옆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음. 어, 놀랬죠? 어, 살짝 부담스러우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이 이번에는 조선의 지방 <laughs> 제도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 조선은 전국이 몇 도로 나눠져 있었어요? 팔 도로 나눠져 있었죠. 평안도, 황해도, 함경도, 그리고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한 군데 지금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아닌가? 내 숫자를 잘못 셌나? <laughs> 자, 처음부터 평안도, 그리고 함경도, 그리고 황해도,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총 여덟 개의 도로 나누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자, 전국을 팔 도로 나누었고 이 팔 도에다가 보내는 사람이 누구였어? 바로 수령 아니야. 수령 아니라 관찰사였다. 자, 관찰사를 파견을 하고요. 그리고 이 팔 도 아래에다가 무엇을 두었었다? 부목, 군현으로 나누어 가지고 부목, 군현을 나누어 가지고 누구를 파견했었다? 그렇지, 수령을 파견했었다. 조선은 어, 이게 또 정해져 있어. 연고가 있는 지역에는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서로를 어떻게 하는 거야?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 지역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은 강원도에서 나고 자라서 강원도에서 시간이 훨씬 더 많은데 이 강원도에 연고가 있는 내가 강원도에 예를 들면은 수령으로 파견이 됐어. 그러면 어, 비리를 저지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연고가 없는 지역에다가 파견을 시키는 그런 정책을 펼쳤었다는 거지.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이걸 우리가 이제 상피제라고 해. 연고 없는 지방에다 보내는 걸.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수령이 그러면 연고가 없는 지방에 가게 되면은 얼마나 그럼 얼마나 아무것도 모르잖아. 선생님이 살면서 경상도 다섯 번밖에 안 가봤다 그랬잖아요. 나 근데 갑자기 경상도 수령으로 파견됐어. 그러면 어, 나 모르는 게 투성이야. 그래서 이 수령을 보좌하는 역할로 파견시킨 사람이 누구라고? 그렇지, 향리가 있었어. 지방의 말단 양반인 거야. 지방 양반. 이 향리가 하는 일은 일단 수령이 지시하는 이런 지방 행정 업무들, 행정 실무들, 수령이 지시하는 행정 실무를 집행하는 임무, 임무를 향리가 했었고, 직접적으로 하는 일, 수령을 보좌하는 거야. 수령은 행정, 그리고 사법, 군사의 업무를 볼 수 있는 권한이 있었었고, 우리 변사또 봐봐. 변사또. 어, 수, 춘향아, 내 수청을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춘향이를 막, 어, 옥에 가두기도 하고, 뭐 죽이려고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그런 권력이 다 주어져 있었다는 거고, 그리고 향리는 옆에서 예의 사또 이러는 사람으로 고려시대 때보다 향리의 권한은 조금 더 낮았어요. 조, 조선시대보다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고려시대 때 향리가 훨씬 더 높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향리는 수령을 보조하는 역할을 갖고, 그리고 이 향리를 견제하는 역할, 감시하는 역할을 했었던 게 바로 지방의 자치기구, 지방 양반의 자치기구였었던 중요하다, 유향소가 있다 그랬었죠. 유향소. 이 유향소는 지방 양반의 집단이었고, 유향소에서 주로 하는 일은 수령을 보좌하고, 와, 수령 여러 번 보좌를 받네요. 그쵸? 왜냐면 수령이 바로 향리 옆에 있는데 나 여기 어딘지 몰라. 경상도 어딘지 몰라. 그런데 경상도에서 오랫동안 나고 자란 믿을 수 있는 향리가 나한테 와가지고 유대가 아, 유, 유사또님 여기는 어 뭐 예를 들면 산지인데 전복이 정말 맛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어 토산물로 전복을 거두시지요. 이렇게 막 얘기를 한다고 해봐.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겠어. 그치? 그러니까 이 향리의 비리를, 향리의, 향리가 비리를 저지르지 않도록 향리를 감찰하는 그런 역할도 했었고요. 그리고 유교 질서로, 유교 질서로 지방에 있는 농민들, 지방의 백성들, 지방의 백성을 교화시키는 역할을 했었던 게 바로 유향소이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관찰사가 이제 수령을 감찰을 하고, 선생님, 그러면 유향소는 아무도 감찰을 안 해요? 아, 유향소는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지 않지만 경제소라는 기구에서 유향소의 비리를 감찰하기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조선의 중앙통치기구와 지방통치제도까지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잘 외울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시험 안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 부분들 조금 고난도 문제에서 헷갈리게들 많이 나와요. 관찰사랑 수령을 헷갈리게 나온다든지, 특히나 고려시대랑 비교하는 문제 많이 나온다 그랬었죠. 고려시대 때는 이제 향부곡소라고 하는 특별행정기구가 있었지만 조선시대 때는 향부곡소가 있어요? 음, 없어요. 고려시대 때는 이제 지방에다가, 지방에다가 파견된, 파견된 이제 지방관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 지방관들이 파견됐어. 파견됐었던 지역을 우리가 주현이라고 부르고, 파견되지 않았었던 지역을 우리가 구, 이제 속현이라고 부르는데, 속현이 훨씬 더 많았었다. 즉, 지방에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곳이 훨씬 더 많았었다. 그러나 조선은 모든 군현에 수령이 파견되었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전국에 다 수령이 파견됐다. 요런 차이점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여러분들 시험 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쌤도 여러분들 열심히 외웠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을게요. 잘 외우고 우리 내일 봐요.